것인가? 좁아, 좁아. 이것도 보면 포스트 플레이가 되는 선수들이 있어요 지금.
야, 이거 들어가네요.
아, 무섭네요.
야.
강한 멤버 변화가 있죠 하나. 자, 강한 개인기량으로 아, 아 좋아요 강한.
아. 야, 강한.
빅, 빅, 빅선은 있죠.
생긴 게 약간 서장훈 닮았나? 서장훈이 오십오 번 아니었을 텐데. 강한, 야.
아, 살짝 스텝 백으로 됐는데도 완벽하네요.
안에 안 들어가게 잘 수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박주영 삼 점!
자, 박대영, 박대영 받아서 바로 올라가겠죠. 석점. 어, 좋습니다. 그쵸. 내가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자, 석점. 아, 밸런스 무너졌는데도 아, 상체 밸런스로 어우, 대단합니다.
아니 근데 네. 그때 선전했거든요. 상록스매 때. 사강전. 이야. 네. 이야, 정홍주 뭐예요? 좋아요. 어, 정 아니야, 이거 아니에요. 이야.
삼 점 맞았잖아요.
네. 자, 최기욱, 아우 잘 잡았는데.
최규욱, 아.
요즘 좀,
최규욱, 한번 띄우고, 야.
아, 그래도 썩어도 죽지라고 잘하네요.
계시네요, 약간. 어떤, 현재 임채영의 지금 팬분들이.
아, 그렇죠.
최규욱, 야!
야, 차려야 됩니다.
정신 차려야 됩니다, 진짜. 우리 두, 둘이 똑같이 얘기하네요.
네.
야, 최기욱!
야, 최기욱, 야, 야, 소리 없이 강한 남자입니다, 진짜.
야!
자, 아, 이제 무너지 폼이 아니라, 이거 약간 밸런스가 앞으로, 와. 야, 좋네요.